베트남 와서 처음으로 외출을 했습니다. <laughs> 맥주거리 왔어요. 뭔가 신난다. 놀러온 느낌 나는데? 놀러온 느낌 나.
한국 사람입니까?
<laughs> 한국 사람입니다.
한국말 할 줄 아나요?
다 접선 성공. 이제 맥주를 마시러 갑시다.
우리 오빠 생일 파티.
루이 언니야. 우리 언니거든? 언니 생일 파티 하러 갑니다.
Happy birthday.
길거리에 막 과일도 팔고 오이도 팔고. 루이비통 입었어. Hi.
Hi. I love Korea.
<laughs> I love Korea.
Yeah.
Thank you, thank you. <laughs> 뭐야? 과일 쇼핑 하나요? 뭐야 이거?
현장에서 보는데 존나 소름 돋아.
뭐야? 망고야?
어, 냄새 좋다.
와,
맛있냐?
망고?
존나 맛있어.
야, 맛있어?
뭐야?
맛있어?
망고?
응.
망고 망고? 맛있어?
아, 아, 아.
왜? 셔?
아, 부셔버리고
이게
알았어.
멜론인 것 같은데?
맛있냐고. 아씨, 아 거려.
첫 맛은 좋아. 진짜 달아. 근데 끝에 그 특유의 첫 맛은 진짜 좋아.
어.
근데 먹으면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개 맛있는데?
먹으면 사야 될걸?
이건
How much?
100, 오케이.
100,
10만 동, 10만 동.
5,000원.
약간 100이 그냥 천 단위라고 생각하면 돼.
5,000원?
천.
5,000원.
5,000원 비싼 거 같은데?
먹어봐. 다들 먹어봐. 이게
해야 돼?
맛있어. 두 개째. 근데 이름을 모르겠는데 망고 같은 거 같아요. 근데 맛있네? 약간 아삭아삭한 망고? 물렁물렁한 망고가 아니라 약간 좀 아삭아삭한 망고.
야, 맛있다.
<laughs> 잘 먹네.
끝을 조금 더 깎으면 맛있을 것 같아.
짠! 오빠 짠! 짠! 여기가 핫플인가? 엉덩이 어때요? <laughs>
굉장히 좋네요.
오. 섹시, 섹시. 섹시. <laughs> 이런 거 좋아한다, 좋아해. 좋아한다, 좋아해. 아, 여기가 좀 핫한 동네 같아요.
팩토리 파츠. 와우.
아, no meat. Rice.
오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만수무강하세요.
만수무강하세요.
매기는데?
형, 올해는 one meal 찍으세요.
만성호가?
노상 생일 파티. 노상. 짠.
아.
의자가 완전 애기 의자라고 가지고 지금 거의 부서질 것 같거든요, 이거?
얼음 달라면서. 원래 얼음을 주잖아.
저러고 먹는다고?
이거 맛있어?
어, 됐다, 됐다.
됐네, 됐네.
진짜 신기한 게 같은 닭인데 맛이 다 달라.
맛있어?
닭고기인가?
응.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닭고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뭐야?
왜지요?
맛없어? 그만 말해.
갈비 같아.
겁쟁이는 먹지를 못한다. 한 젓가락도.
맛있는데?
뭐지?
맛있대.
어.
에에.
에에에에에에.
오케이, 맛평가 나왔어. 이게 찜닭을 시켰어, 간장 찜닭을. 근데 한 3일 냉장고에 있다가 이게 전자레인지 돌려가지고 말랐어.
아, 그 비린 맛인가?
그 뭐 하여튼 좀 좀 말랐어.
많이 마르긴 했어요.
<laughs> 마른 맛이래.
근데 왜 난 팝콘 맛이 나지?
마른 맛.
팝콘 맛이 난다고 언니 여기서?
야, 아우 짜. 짜. 엄청 짜.
안 짠데? 카레 아니야?
스탠다드일 수도 있어.
이거 스테이크래요. 베트남 스테이크.
외지 저거 외지 였어 형 지금.
이건 또 무슨 맛이야? <laughs>
아야, 왜?
아니야?
어?
뭐야, 계속 나와.
반미? 반미?
반미도 시켰어?
아니, 이거
아, 찍어 먹어야 돼. 아, 세트, 세트.
아.
아,
아까?
얘가 먹고 웃은 거.
겨드랑이 냄새 안 나요?
<laughs> 겨드랑이.
아니 진짜 먹어봐. 맛 안 돼.
겨드랑이 냄새요?
아, 진짜 뭔
어떤 맛이야? 겨드랑이 냄새야?
아니요, 안 먹어봤는데 향이 말이 안
맛인지 이거 표현을 못 하겠다.
너 안 먹었어?
돼.
존나 독특한
향이 말이 안 돼.
아, 안 먹었네.
맛이야.
아.
아니 향이 말이 안 된다고. 생전 처음 맡아보는 향이야.
겨드랑이 냄새보다는 좀 시큼한 냄새. 아, 내 겨드랑이 냄새구나.
암모니아.
어, 암내나.
이 새끼 맛있는데? 이럴 것 같아.
맛있는데 이러는 거야.
아니, 뭔 맛인지 모르겠는데.
맞지? 맛 표현이 힘들다니까. 생전 처음 먹어본 맛이야.
뱉는 거 아니야?
이거 찍어 먹어봐.
삼켰는데 향이 좀 독특하다.
맥주로 입가심.
오케이.
그 맥주를 먹었는데 약간 혓바닥 마비된 것 같아.
거기 위에 올려, 그냥.
오, 잠깐만, 이거 씨 얼굴에 있는데?
오!
아, 피니시, 피니시.
Oh my god.
아니 이거 실화냐고.
베트남 음식 어때요?
다 맛있다고 들었는데 진짜 아니에요.
네. 못 먹겠죠?
못 먹겠어요.
난 맛있어.
아, 유마 니 먹어봐라.
다 남겼어.
너 먹을 수 있다며.
이거 어때요? 이거는?
먹어봐, 먹어봐.
난 정작 이건 별론데.
오빠 얼굴 먹으려고요?
아니, 이거 찍으려고, 찍어.
먹어봐, 먹어봐, 먹어.
아니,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건 못 먹어. 진짜 이거는 절대 못 먹어.
동관아, 맛있어?
훈제라고?
비둘기.
비둘기였어, 이거.
왠지 길에 비둘기가 없더라.
비둘기였어. 오빠, 비둘기 맛이 어때? 비둘기 맛이 어때, 오빠?
내가 진짜 이거 한 입 먹었거든? 좀 신기한 맛이었어.
언니 비둘기.
아니 뭐 훈제라면 그냥 우리가 알던 한국에서 알던 치킨이라며.
굽네 치킨 맛이었는데 굽네 치킨.
굽네 치킨 맛. 다 남기고 떠납니다.
아, 이거 비둘기 걸려있네.
어? 비둘기 걸려있다고?
비둘기라고 저기.
이거 다 찍는다, 너. 사실대로 말해라. 눈탱이 씌우지 마라.
근데
어? 눈탱이 씌우지 마라.
약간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적어놓은 금액이 좀
2 million? 1 million?
How much?
1 million?
Wow.
1?
One? 1 million?
1 million?
How much?
1 million? How much?
What?
그러니까 저게 맞는 것 같아.
No!
No.
아, two, 아, 오케이. Yeah.
2 triệu.
그거 얼만데?
바가지 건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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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러면 그거 10만 원이지, 10만 원.
아니, 말이 돼? No!
Việt Nam xem xem.
No, 베트남 no same same.
Là Việt Nam.
여기에서 밥 먹었는데 쟤네가 완전 바가지 씌우는 것 같아. 절대 절대.
일단 맛이 없어서 오면 안 돼.
완전 그거 먹었다고 10만 원 넘게 달래, 얘네 진짜.